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다세대주택 빌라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살기 좋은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강동역세권입니다. 매매 금액은 4억 1천만원이고 매물번호는 월드부동산 821번입니다. 매매에 대한 정보입니다. 돈은 매매 금액은 4억 1천만원이고 살기 좋은 다세대주택이고 강동역세권 매물입니다. 유튜브에 대한 광고 유효기간에 대한 공시입니다. 5월 3일 2024년 4년도 5월 3일부터 3개월간 유효기간이 되고 유효기간 이전에도 계약 체결 조건 변경되면 효력 상실됩니다. 건축물에 대한 상세한 정보입니다. 건축물 단가가 감가상각을 고려한 건축비는 5,100만원 정도 됩니다. 이를 토지와 건물로 비율로 나눠봤을 때에 4억 1천만원 매매 금액은 건축물이 5천만원 정도 되고 토지가 3억 5천만원 정도 됩니다. 지분을 정밀 분석해 볼 것 같으면 평당 땅값이 4천만원에서 5천만원 정도로 예상했을 때 3억 6천에서 2억 9천 정도 됩니다. 이를 토지에 대한 걸 했을 때 5억 8천이니까 3억 5천이니까 비슷합니다. 전용, 건축물에 대한 전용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평당 3천만에서 4천만 원 했을 때 4억 8천에서 3억 6천 정도 됩니다. 건축물 비율을 따져 5천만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살기 좋은 다세대주택 강동역 매매는 방이 3개고 욕실이 2개입니다. 남동향이고 강동역세권이고 올림픽공원이 근처에 있고 성내중학교와 성일초등학교를 가까이에 두고 있습니다. 남향입니다. 남향집의 특징은 가장 선호하는 방향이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여름에는 덜 덥고 겨울에는 따뜻합니다. 전기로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조명기구를 덜 사용하고 채광이 잘 됩니다. 내부의 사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입니다. 침실입니다. 또 다른 침실입니다. 침실. 구조가 좋은 주택입니다. 세면장입니다. 또 다른 세면장입니다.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출입구입니다. 출입문입니다. 외부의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나드는 현관입니다. 주차는 상당히 편리합니다. 건축물에 대한 상세한 정보입니다. 4억 1천만 원짜리 다세대주택 강동역세권에 있는 매매 물건은 전용면적 21.01평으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건물 전체 연면적은 185.89평으로서 614.52제곱미터입니다. 용적률은 209.46%고 건폐율은 59.8%입니다. 용도상으로 다세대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기 좋은 다세대주택 강동역세권 매물은 번호가 월드부동산 821번입니다. 주차가 상당히 좋습니다. 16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 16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100% 주차가 됩니다. 상당히 좋은 주차 조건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이 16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구조입니다. 2층, 3층, 4층, 5층으로 되어 있는 필로티 구조 건축물입니다. 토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5층으로 되어 있는 교통입니다. 교통. 지하철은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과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8호선은 천호역과 강동구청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9호선은 올림픽공원역입니다. 청정도시입니다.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강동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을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강동구에 대한 장점입니다. 서울 25개 구 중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2030년도가 되면 60만 명으로 인구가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살기 좋은 강동구가 되겠습니다. 강동구는 현재는 끝자락이지만 서울에 향후에는 상당히 좋은 중심가로 발돋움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근처를 뺑 둘러싸고 있는 것이 신도시가 절비하기 때문입니다. 위례, 하남, 미사, 다산, 왕숙천 등 호재입니다.
강동구의 자랑 3대 심장입니다. 고덕비즈밸리, 첨단 업무단지, 디지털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가 들어옴으로써 9조 5천억의 경제 유발 효과와 3만 8천 명의 고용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비사업입니다. 천호동에 있는 정비사업으로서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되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입니다. 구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주변 환경입니다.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근처에 두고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교, 학구는 상당히 좋습니다. 동부, 둔촌, 배재, 한양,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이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공원은 올림픽공원, 1차상공원, 한강시민공원, 은행, 금융기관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KB, NH, 우리 하나, 신한 등이 있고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탄생, 재건축 중에 있는데 대단지 랜드마크 역할을 톡톡히 할 것입니다. 공지사항입니다. 건축물 4억 1천만원에서 다세대주택 강동역세권에 있는 빌라 매매 물건은 2010년도 준공됐고 성내동에 있고 강동역세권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대면을 통해서 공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입니다. 유튜브 광고가 자동으로 종료되는 것은 2024년도 5월 3일부터 2024년도 5월 8월 3일까지 3개월간 유효기간을 잡고 있습니다. 이 기간 이내에도 계약이 체결된다든지 조건이 변경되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효력이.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권, 강남 4구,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